군인 정신의 최고봉은 뭐니뭐니 해도 필승이다. 전장에 나서면 반드시 이겨야 한다. 이기지 못하는 군대는 존재의 의미가 없다. 전투에서 2등은 없다. 2등은 곧 죽음이요 파멸이다. 나는 공무원 관료들을 군인 정신으로 무장시킬 것이다. 전투에 임하는 필승의 정신으로 국민과 국가를 위해 구슬땀 흘려 일하도록 만들 것이다. 경제 개발의 최일선에서 목표를 향해 달리도록 만들 것이다. 그들에게 대한민국 발전의 영광스런 책임, 사명감을 갖도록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충분한 보수, 안정적 근무 여건, 당당한 권위, 합리적인 업무와 권한을 주어야 한다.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를 발굴하여 권한을 주고 책임 있게 경제 개발과 국가 발전을 이룩하도록 만들 것이다. 새롭게 시작하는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성공 여부는 우리 공무원들에게 달려있다. 이들의 능력과 노력, 열정이 있어야만 우리의 계획이 소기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1961년이 군사혁명의 시기였다면 1962년은 새로운 국가 건설의 원년이 된다. 연초부터 신년사, 연두교서, 시정방침 연설을 발표하면서 스스로 한껏 고무되어 있었다. 1962년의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희망과 의욕에 가득 찬 새해는 이 나라와 이 국민에 있어서 역사상 기념할 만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의욕에 찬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새해부터 발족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계획은 공업 발전과 자원 개발, 이를 위한 자본 형성과 외자 도입, 세제의 합리화, 국제수지의 균형 등으로 잘 성안되어 있습니다. 이 계획의 강력한 추진을 통해 무엇보다도 시급한 실업자 문제 해결을 꾀하고 장차의 복지국가 건설을 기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후진과 빈곤의 근원이라고 할 농림의 부흥도 계획되고 있습니다. 농민의 생활 향상 없이는 경제재건도 민주발전도 바랄 수 없기 때문에 농촌 시책을 계속하여 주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자립의 정신을 확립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염원하는 자유민주주의 사회는 결코 안이하게 실천되지는 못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자주적인 정신과 자주의 노력, 자율적인 행동과 자립정신에 기반이 없는 형식상의 민주주의가 우리에게 혼란과 파멸의 길만을 보여주었던 지난날의 경험을 다시 한번 상기하겠습니다. 서기로 시작하는 1962년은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추진의 원년이며 동시에 공무원 조직인 관료제가 새롭게 변신하여 본격적으로 관료 정치를 시도하는 첫 해가 된다. 관료제를 재정비하여 관료들이 국가 발전의 선도자가 되어 활약하도록 만들어 관료 정치를 꽃 피울 것이다. 국가 건설이나 경제 발전 기간에는 관료 정치가 왕정이나 민주정보다 우월하다는 것은 역사적으로도 증명이 되었다. 국왕에 의한 권력 독점 속에서는 진정으로 국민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행정이 불가능하다. 마찬가지로 의식주 여건이나 문화면에서 자유와 민주의 역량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전개되는 후진국형 우중정치 정치꾼에 의한 선동정치 속에서는 경제 개발이나 국가 발전이 이루어지기 어렵다. 그래서 대안이 관료제다. 정치적 중립이 확보된 상태에서 최고의 인재들이 안정적으로 정책을 담당할 수 있을 때 국가 발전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비스마르크 시절에 독일은 관료를 앞세워 세계 열강으로 부상했다. 조선보다도 형편이 없었던 일본은 명치 유신과 함께 젊은 관료들이 앞장서서 국가 개조를 이루고 세계 최강국 대열로 올라섰다. 동양의 강국이었던 당, 송, 요, 금, 원, 명, 청 모두 관료들과 함께 국가 부흥을 이뤘고 우리 조선도 정도전, 조준 등 젊은 관료들이 있었기에 500년 이상 가는 위대한 국가를 만들 수 있었다. 역사상 모든 강대국은 관료제, 관료 정치와 함께 성장했다. 1950년대까지의 우리 관료 조직은 일제시대와 미군정, 6.25 전쟁을 치르는 과정에서 법체제의 혼란, 비공식적 임용, 비합리적인 보수체계와 승진, 전문성이 떨어지는 비숙련 근무, 근무평정제도의 미비 등 많은 문제를 안고 있었다.